청소 끝났잖아.
어, 그러게 이거 이러다가 다음 주까지 이어서 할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보세요. 자, 우리 성, 성경 시편 백이십일 편 한번 보세요. 성경 백이십일 편 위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죠?
네.
그게 표제예요. 표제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아까 어, 성전이 해발 몇 미터에 있다고 그랬죠? 해발 몇 미터에 있다고 그랬죠? 예루살렘 성전이? 그렇죠. 팔백 미터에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갈 때마다 올라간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 표제에 봤을 때 어, 이 시, 이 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불렀을 거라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자, 종교개혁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마틴 루터가 신약 성경 중에서 어떤 성경을 제일 좋아한다고 그랬죠?
갈라디아서.
어? 갈라디아서를 가장 좋아한다 그랬죠? 그래서 자기 아내보다 더 좋아해서 갈라디아서와 결혼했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구약 성경에서는 어떤 성경을 가장 좋아했을까요?
시편.
그렇죠. 시편을 가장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얼마나 좋아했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에서 우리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으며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온갖 은혜에 대한 거룩하고 행복한 생각들로 이루어진 향기나고 상쾌하고 활기 핀 꽃들이 만발한 아주 즐거운 정원, 정말로 천국을 들여다보는 것과 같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틴 루터는 시편을 통해서 아름다운 천국을 들여다보고 맛보고 체험했기 때문에 이 시편을 사랑했던 것입니다. 그는 갈라디아서와는 결혼을 했지만 시편을 통해서는 천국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시편을 읽고 묵상하면 마틴 루터처럼 천국을 맛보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 시편에는 여러 가지 형태의 시들이 있는데 어, 다른 말로 하면 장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시편에는 찬양시, 탄식시, 회상시, 신뢰시, 감사시, 지혜시, 제왕시, 심지어는 저주시도 있어요. 나를 못살게 구고 나를 힘들게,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저주하면서 시를 쓴 거예요. 그게 있어요. 저주시.
대박.
그런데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러한 장르들 중에서 어떤 장르에 속하게 될까요?
객관식으로 안 물어볼게요. 이것은 신뢰시입니다. 신뢰시. 그래서 신뢰. 어떤 어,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신뢰, 신뢰시에서 시편 기자는 대적이나 어떤 다른 위협이 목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점을 주장한다. 그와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는 평안할 수가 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묻고 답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어려운 말로 평행법이라고 하는데 어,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사상가라고 불렸던 씨에스 루이스가 시편 사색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마 지난번에도 시편 설교할 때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시편은 시라는 사실, 그것도 노래 부르기 위해 쓴 시라는 사실입니다. 시편은 도리서가 아니며 설교도 아닙니다. 시를 이해하려면 우선 그것을 시로 읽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은 놓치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시편은 시로 읽어야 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시편의 장르와 구조는 이 정도로 됐고요. 이제 우리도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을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다 일어서서 읽었지만 지금은 그냥 앉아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으면 여러분들은 이 절, 제가 삼 절 읽으면 여러분들은 사 절, 오 절 읽으면 육 절, 칠 절 읽으면 팔 절 이렇게 묻고 답하는 식으로 읽는 겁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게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가 시를 별로 안 읽어봐서 좀 이렇게 감은 좀 떨어지지만 아무튼 잘 읽었, 잘 읽으셨습니다. 이렇게 주고받는, 어, 묻고 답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누가 썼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다윗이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솔직히 다윗이 썼는지 다른 사람이 썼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경 한번 보시죠. 성경 백이십이 편 한번 보세요. 백이십이 편 표제의, 표제어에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리고 백이십사 편 또 표제어에 다윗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자, 다윗의, 다윗이 쓴 것은 이렇게 분명하게 다윗의 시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칠 편 한번 보세요. 백이십칠 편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다윗만 쓴 게 아니에요. 솔로몬도 썼죠. 그런데 이 백이십일 편은 <clears throat> 그냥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다윗이 썼는지 솔로몬이 썼는지 아니면 그 누가 썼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대 절기, 유월절, 초막절, 칠칠절 이 삼 대 절기가 되면 아까 처음에 동영상으로 보여, 보여드렸던 그 통곡의 벽 앞에서, 아니 통곡의 벽을 올라가기 전부터 이미 팔백 미터나 되는 엄청난 거리를 평지도 아니고 산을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아마 성경에 있는 모든 시편을 다 묵상하면서 올라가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만 열다섯 절.
네. 그리고 이천 년 교회 역사 가운데 최고의 설교자라고, 설교자라고 불렀던, 불렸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시편 백이십일 편에 관한 겁니다. 이 시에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머릿말이 붙어 있다. 이 시는 하나님의 집의 평강과 주님의 보호하시는 배려를 말하고 있다. 여기서는 시인의 눈이 소망을 품고 위로를, 위를 바라본다. 지키신다는 말이 계속 반복되므로 이 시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에 대한 시라고 이름 붙일 수 있다. 이 시에는 가장 높은 평화로운 확신에 도달하는 상승이 있다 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작자 미상에 누가 썼는지 모르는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은 가장 높은 평화로운 확신에 도달할, 도달하는 상승을, 상승이 있는 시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금을 울리기에 충분한 시가 바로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왜냐하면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듯이 하나님이야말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시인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라고 노래를 하는 것입니다. 시인은 분명히 환난과 고통을 많이 겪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시인은 어느 누군가로부터 실족을 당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이 실족은 걸려서 넘어지게 하다 또는 함정에 빠지게 하다 그리고 타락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실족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내 자신 스스로 실족해서 넘어지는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는데 내 자신 때문에 넘어지는 것, 실족에 빠지는 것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실족을 하는 경우입니다. 성경에 실족에 대한 예가 잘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주님, 천국에서는 어떤 사람이 큰 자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 중에 주성이 같은 어린아이 한 명을 가운데 딱 세웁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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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어린아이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도.
너희가 어린 아이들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웅성웅성 거립니다. 왜냐하면 당시 문화로서는 여자나 어린아이들은 숫자에도 들어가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은 당연히 특히 이 제자들은 자신들처럼 순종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바로 천국에서 큰 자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이 제자들의 허를 찌르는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있을 수 없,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 여러분들 연자맷돌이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 우리나라는 옛날 맷돌 아시죠? 콩이나 이런 잡, 어, 곡식류를 가는 맷돌, 한, 한 요 정도, 요만 할까요? 하여튼 요, 요만 할까요? 그런데 연자 맷돌은요, 말이나 소가 가는 초대형 맷돌입니다.
삼손이 갈았던 그 맷돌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연자 맷돌이에요. 초대형 맷돌. 한 어른이 한 두세 명이 이렇게 손을 잡아야 이렇게 하나름 될 수 있는 그러한 초대형 맷돌이 바로 연자 맷돌입니다. 그냥 맷돌, 우리가 쓰는 맷돌 목에 걸고 바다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살 수도 없죠. 그런데 초대형 맷돌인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들어간다 그러면 이건 사는 것은 불문하고 아마 비, 바다, 바닥까지 떨어, 떨어질 것입니다.
물속에 들어가다가
<clears throat> 이 말씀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제 어, 가슴에 메아리 졸렸습니다. 주말에는 또 주일에는 한산하지만 주중에는 우리 교회가 어린아이들로 북적거립니다. 마치 참새 방앗간처럼 아이들이 들락날락하면서 정신이 없습니다. 어제는 토요일이, 토요일이었는데, 토요일이었는데 많은 어린아이들이 또 왔다 갔다 했고 그 중에 육 학년 두 명이 왔습니다. 조금 전에도 왔다가 살짝 나갔는데 다행이에요. 걔가 안 들었어야 돼. 이 장면, 이 부분은 안 들었어야 되는데 다행히 나가서 다행인데, 어, 이 두 명 여학생이 돈도 없고 배도 고프고 갈 곳도 없다고 하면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사모님 배고파요! 라고 하면서 들어옵니다.
목사님, 그런데 우리 친구도 어디 가다가 육하, 고등학생 형아들이 배, 어, 배고프다고 천 원 주러 갔어요.
음, 그런 거는 아주 못된 짓이에요. 근데 마침 아내가 고구마를 삶고 또 감자를 이렇게 요리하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또 저는 <clears throat> 그 옆에 있었는데 <clears throat> 어느 때는 솔직히 말해서 이 아이들이 정말 짜증납니다. 정말로 짜증나요. 그리고 어쩔 때는 정말로 싸가지가 없다라고 느껴질 정도, 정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안 왔으면 좋겠다. 솔직한 심정이 그렇게 들어요. 그래서 우리 주희한테도 얘기했지만 롤러코스터를 탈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가도 정작 아이들이 안 오면요, 오늘은 왜 안 오지? 또 아이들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오지 않으면 마음이 섭섭해집니다. 오면 부담스럽고 서, 안 오면 서운한 마음이 계속 이어집니다. 하지만 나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이 어린아이들을 실족하게 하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 어린아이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한다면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지우는 것이 낫다라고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그냥 웃어넘길 말씀이 아니라 정말로 두려운 말씀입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어린아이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게 한 일이 있다면 진심으로 회개를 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삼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실족하다는 게 뭐예요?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 쉽게 표현하면 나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고 시험을 당해서 하나님을 떠난다든가, 또는 다른 사람 때문에 시험을 받고 상처를 받고 떠나게 되는 것, 그것을 만드는 것이 실족하게 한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지키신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 절을 다시 한번 너를이라는 단어를 나를이라는 단어로 바꿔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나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계속해서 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나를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너가 아닌 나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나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은 지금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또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라는 사실을 구약 성경 엘리야 선지자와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의 대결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하루 반나절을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달라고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그렇게 자기들이 기도를 했지만 전혀 비가 내리지 않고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그렇죠. 조롱하고 놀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들은 그 조롱을 듣고 칼로 자신들의 몸을 자해합니다. 피를 막 흘리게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현장 그 자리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팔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자기 몸을 칼로 자르면서 피를 튀기면서 피를 흘리면서 미친 듯이 날뛰고 있습니다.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바알이여 응답하소서. 그런데 저녁 해가 질 때까지도 여전히 바알은 응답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엘리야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이 모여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 라고 하고 도랑을 만들어서 세 번이나 물을 부으라고 합니다. 제물과 단과 도랑이 지금 물로 거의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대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엘리야는 길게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면 지금 응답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그 순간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나무와 돌과 흙을 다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다 태워버렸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졸거나 주무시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이 엘리야 선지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보여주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내 오른쪽에 오른쪽에 계셔서 그늘이 되어주시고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우리를 상하게 하지 못하지, 못하게 하시고 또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내 영혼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확실한 약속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시 한번 오 절부터 마지막 팔 절까지 너를 이라는 단어를 나를로 바꿔보시고 내라는, 내라는 단어, 너 할 때 그 내를 나 할 때 아이네로 바꿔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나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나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이 말씀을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이 읽고 노래했을 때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알고 있었던 그 장면이 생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해서 광야 생활을 하면서 겪었던 그러한 일들입니다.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낮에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해를 막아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위와 위험한 짐승들로부터 막아주셨다라는 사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구절을 읽으면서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을 너희 몸의 옷이 낡지 아니하였고 너희의 발이 신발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무려 사십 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눈동자로 지켜주셨는데 그 사십 년 동안 옷도 신발도 헤어지지 않고 지켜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은 그때를 회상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생명빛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진심으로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의 육체와 영혼을 지켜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약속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을 결코 변케 하시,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때문에 내가 힘들고 괴롭고 외롭고 절망과 고통에 빠져 있을 때에도, 환난과 아픔이 찾아와서 죽을 것 같이 힘들 때에도 하나님은 나의 곁에 계셔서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주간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